수업은 아니고 첫 시간은 이제 오티죠. 오티. 네. 네, 저는 김하늘 관세사라고 하고요. 김하늘 관세사하고 삼십일 기 이제 합격하고 강의 한 지는 한 삼 년, 이제 사 년 차, 네, 사 년 차 접어들고 있어요. 처음 할 때보다는 많이 괜찮아졌는데 그래도 좀 떨리긴 해요. 네. <laughs> 그리고 그 핸드폰 번호는 수업 끝나고 제가 적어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뭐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카톡 같은 걸로 주시면 되거든요. 이메일 같은 걸로 또 질문 주시면은 막 뭔가 포멀하게 써야 될 것 같고 그러잖아요. 네, 카톡으로 캐주얼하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맡은 과목은 이제 관세법 이 차, 일 차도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일단 이 차부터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이 차에서는 법령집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네, 법령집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법령집과 관련해 가지고 머릿말에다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적어놨어요. 여러분들이 법령집을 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본서는 삼 단으로 정리한 관세법 법령집입니다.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법률, 그 다음에 나머지 행정명령 두 개로 나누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 단 법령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법률에서 시행령으로 위임되는 거 또는 시행령에서 시행규칙으로 위임되는 거, 그러니까 연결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연결되는 규정들 같은 경우에는 배치를 좀 조절해가지고 좀 보기 쉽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수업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예, 수업 목적으로 일단 사용하시고, 실무 가서는 이 법령집을 또 사용하기도 해요. 예. 하지만 인터넷이 있으니까 보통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자, 장절관조, 이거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예, 장절관조 제목은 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법에다가 제목을 붙여놨어요. 제일 장 총칙, 뭐 제이 장 통칙, 그 다음에 이 절 아래에 붙어 있는 게 관이라고 또 붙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세분화할 때. 그게 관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일 조라고 되어 있는 게 조문. 그리고 일 조에 보면은 동그라미로 표시된 게 있어요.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된 거 있죠? 이거를 항이라고 합니다. 항. 그리고 보통 동그라미 밑에 붙어 있는데 항이 없이 바로 숫자 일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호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근데 이거는 뭐 굳이 암기하실 필요 없이 계속 보시면서 익숙해지면은 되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다 그 법령집으로 좀 수업을 많이 하셔가지고 익숙하실 거예요. 자, 그렇게 장절, 관조까지 제목은 있는데 항, 그리고 호 이런 데에는 제목이 붙어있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스스로 좀 제목을 붙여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제목이 이미 붙어져 있는 거랑 제목을 붙여야 하는 거랑 단점은 뭘까요? 붙여야 하니까 번거로움은 있어요. 번거로움은 있는데 이 스스로 그 내용에 대해서 핵심 내용은 무엇인지에 따라서 제목을 정할 수 있겠죠? 그렇게 제목을 정하다 보니까 좀 능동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법령 외의 내용은 거의 없어요. 법령 내용 외의 내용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해하는데 배경 지식이 거의 없죠. 없으면 해당 법령을 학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생 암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예, 그런 보완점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각 조문 간의 유기적인 관계에 대해서도 파악이 어려워요. 예, 일 조에 있는 내용하고 다른 뭐 삼십팔 조에 있는 내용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일 조 다음에 바로 삼십팔 조의 내용 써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어 있지가 않죠. 그래서 유기적인 파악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법령에 분산되어 있는 관련 규정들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은 내용대로 그것들을 따로 스스로 모아봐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말해서 다 좀 불편한 점, 불편한 점이 있죠. 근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목차를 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분산되어 있는 것들을 스스로 모아보고 그리고 이것들의 절차를 스스로 생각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꾸며보게 되면은 실제 내가 선생님이 뭐 꾸며준 목차라든지 이런 것들과 비교를 해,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능동적인 학습이 가능하다. 그리고 법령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뒷받침된 다음에는 양이 굉장히 적죠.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핵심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기본서보다는 회독수가 훨씬 더 많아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다. 삼 단으로 되어 있다고 그랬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부분을 먼저 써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책을 많이 보다 보면은 그 책이 이미지화가 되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앞줄에 있는 내용을 주로 써서 점수를 획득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양 조절하는 데에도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세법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다면은 법령집을 활용해서 독학은 매우 비효율적이 되겠죠. 어, 구글링을 엄청 해봐야 돼요. 따라서 해설 강의는 필수적이에요. 어, 필수적이고 기본서나 목차노트를 활용을 해서 어, 기본서나 목차노트를 활용을 해서 단점을 메꿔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그래서 목차노트를 따로 발간을 하고 있어요. 예. 기본서는 따로 발간을 안 하고 있어요. 어차피 기본서에 있는 내용 자체는 법령에 있는 내용이니까 그 기본서 중에서 법령에 없는 내용들은 목차노트에다가 좀 상수를 해놓은 면이 있습니다. 목차노트는 기본 이론 시간에는 안 볼 거고요. 어, 여기 핵심 요약 정리, 요약 정리할 때 그때 심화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법 들어가면 좀 이상하죠. 그죠? 너무 딱딱하잖아요. 그죠? 서술이라고 합시다. 이 차 서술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면서 동차 준비생들도 있으니까 동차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같이 좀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차 준비부터 그냥 얘기를 할게요. 동차 준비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동차로 합격을 해야겠다 라고 준비를 하면은 굉장히 하드코어예요. 거의, 거의 떨어져요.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동차. 최근 한 삼 년간 어, 동차로 합격하신 분이 한 명 정도 있다. 이 정도면 이제 난이도가 이제 체감이 좀 되죠. 우리는 유예로 합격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이 합격을 위주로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일 차 준비를 하면서 이 차의 일부만, 일부만 익숙하도록, 익숙하도록 준비를 해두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이것 중에서 과목은 어떤 과목이 있는지 다 아시죠? 그죠? 네, 다 알 거라고 믿어요. 네. 에이치에스 과목이라든지 왜 대표적으로 에이치에스 과목을 제가 언급을 하냐면은 에이치에스 과목에는 단어들이, 생소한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단어들이 익숙해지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익숙함을 위해서 에이치에스 코드 과목을 같이 추가적으로 좀 서술 준비를 해놔야겠다라고 말씀을 예시로 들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두 과목 정도만 내가 어, 서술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동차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왜 그럴까요? 이 차 준비를 먼저 합니다. 이 차 준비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시월 달까지 한다고 그래요. 시월 달까지. 그리고 시월부터는 일 차 준비를 해요. 근데 이때부터 일 차 준비를 하면 상당히 빠듯해, 시간이 빠듯해요. 일 차 준비만 하더라도. 근데 이때 이 차도 같이 준비를 해서 넣는다? 그러면은 뭐 강의 듣다가 다 시간이 끝나거나 아니면 시간이 굉장히 모자라겠죠. 그러면은 이 이 차에서 일부 과목은 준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서 일 차 준비를 해가지고 사월까지 준비를 하는데 이 과정이 굉장히 빡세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도 신경 써야 되고 막 일 차는 합격해야 되겠고 이런 마음이 이제 분할이 되지. 어, 마음이 분할이 되면 이제 어디 하나에 집중을 제대로 못 하는 거예요. 자꾸 이 차 생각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럴 바에야, 그럴 바에야 일 차 준비를 최대한 적당한 시간 동안 하면서 여기에다가 하나 정도만, 이 차 하나 정도만, 요런 식으로 준비를 해두시는 게 다음 연도 유예를 할 때 훨씬 더 수월한 방향이 되겠죠. 오케이? 음. 논술 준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술, 서술형 시험이죠. 네. 지금 뭐 논하시오, 뭐 이 문제는 거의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어쨌든 논하시오를 하든 서술하시오를 하든 베이스는 다 암기긴 해요. 어, 암기가 돼야지 뭐 논술을 할 거 아니야. 예. 논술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관세법이라는 과목은 양이 굉장히 방대해요. 어, 지금 법령집으로 보면 이게 얼마 안 되죠. 그죠? 예. 근데 여기에 이해를 덧붙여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게 막 오백 페이지, 육백 페이지도 넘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무역 실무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관세법이 많고 에이치에스, 관세평가 이런 식으로 양이 좀 차이가 있어요. 음. 방대한 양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구조 파악이 우선 돼야 돼요. 구조 파악. 구조 파악이라고 하는 것은 틀을 의미를 하겠죠. 저는 틀이라고 불러요. 틀이라고. 한 예시로 들어오면은 여러분들이 대동여 지도를 그리고 이거를 한 구십 퍼센트 정도로 복원을 하면은, 상세하게 복원을 하게 되면은 합격이다. 합격입니다. 라고 기준점을 세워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대동여 지도를 상세하게 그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그럼 어디서부터 그리는 게, 어디서부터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걸까? 맞는 게 아니고 효율적일까? 라는 고민을 해야 되겠죠. 이 고민은 바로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라는 의미하고도 똑같아요. 음. 자, 여기서는 그림을 제가 예시로 들어줬으니까 여러분들이 당연히 틀을 먼저 잡고요. 틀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 틀이 익숙해지고 나면은 좀 더 틀을 또 상세하게 잡고 해서 점점 줄여 나가는 방식으로 하게 될 거예요. 그쵸? 뭐 일 장, 이 장 한다면은, 그죠? 그럼 일 장도 대충 해서 틀을, 아, 일 장은 이런 느낌으로 생겼구나. 이 장은 이런 느낌으로 생겼구나. 이런 느낌을 가지고 그 느낌을 점점 상세하게 조각해 나가는 방식으로 가겠죠. 근데 우리가 책을 보기 시작을 하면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책을 보면은 자꾸 여기서부터 상세하게, 상세하게 조각해 나가죠. 그렇게 되면은 일 장을 다 끝내고 이 장 공부하려고 할 때 여기에서 내가 다 암기했던 내용들은 다 없어지게 되겠죠. 네. 이러한 행동은 굉장히 비효율적이긴 해요. 비효율적이긴 해요. 한 가지 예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이 집에 옷을 가지고 있어요. 옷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 옷에 모델명하고 생김새를 쓰시오 라는 게 문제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옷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아, 모델명 생김새, 모델명 생김새 이렇게 암기를 해나가는 게 맞을까요? 저라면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네. 티셔츠. 아, 티셔츠 중에서도 분할을 하겠죠. 아, 무지 티셔츠, 색깔 티셔츠, 뭐 캐릭터 티셔츠. 네. 그 중에서도 뭐 반팔티, 긴팔티 이런 식으로 구분을 점점 해나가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책에도 어, 이 공부를 할 때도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적용하는 방법은 익숙하지는 않을 테니까 수업을 하면서 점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틀을 잡자. 틀을 잡자. 자, 두 번째 공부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 우리 많이 듣는 거 있죠. 음, 기출을. 기출을 분석해라. 요즘 뭐 막 기출 분석하면 아 트렌드가 뭐 어쩌고 저쩌고 트렌드가 있다. 이것도 기출 분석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트렌드를 본다라기보다는 기출을 보면서 아 어느 장에서 주로 나오더라. 어느 부분에서 좀 덜 나오더라. 그리고 어느 장에서 나왔는데 지엽적인 부분이 만약에 나왔다. 어, 지엽적인 막 이런 짜투리 부분이 좀 나왔다. 그러면은 이 지엽적으로 나온 부분은 몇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내가 공부 범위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놔야 되겠죠. 예. 안 그러면 전부 다 어, 이 지엽적인 부분까지도 다 공부를 해야 되는 수고로움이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는 관세법을 전부 다 외우는 게 목적이 아니죠. 합격을 하는 게 목적이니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어, 지엽적인 부분은 몇 퍼센트인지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주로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기출 분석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암기는 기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암기를 하려면은 암기를 하려면은 암기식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응. 암기식을 안 쓸 수가 없어. 응. 이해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암기를 해야 되는데 이것들을 다 이해를 했어요. 흐름도 다 이해를 했어. 근데 여기에서 누락이 있을 수가 있어요. 쓰다 보면 이해하다가 이해의 흐름이 끊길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암기식을 여러분들이 갖추어야 되는 거예요. 암기식에만 절전, 전적으로 의존해서도 안 되고 그 흐름에만 전적으로 의존해서도 안 돼요. 두 개는 병존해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암기식은 어디다 쓸까요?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 있죠. 디테일한 부분. 아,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암기식으로 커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오케이. 아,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공부하는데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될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게 서술 준비 끝. 준비 끝.
자, 법령집 한번 보겠습니다. 목차. 자, 목차를 보면은 여기에서 맨 처음 볼 때는 어떤 걸 봐야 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장부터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장 총칙. 음. 그럼 여러분들은 총칙이라는 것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를 봐야 되고요. 아, 이러한 내용들이 총칙에 있다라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체화시켜야 돼요. 네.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자꾸 이 총칙은 장이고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총칙은 읽지 않고 그냥 아래에 있는 내용부터 막 읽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고. 어. 틀에다가 항상 다 체화를 시켜야 돼요. 그럼 이 일 절에 있는 통칙에는 조문이 달려있겠죠. 어, 조문을 읽으면서 이 통칙을 계속 생각해 줘야 돼요. 오케이? 어, 굉장히 불편하죠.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불편하잖아. 그죠? 응. 자, 그리고 이 장 과세가격과 관세의 부과징수 등. 자, 이 장 같은 경우에는 뭐 제목이 엄청 길어요. 그죠? 어, 제목이 긴데 이 긴 제목을 여러분들이 암기하려고 하면 안 돼. 긴 제목을 느낌이 뭔지를 알아야 돼. 느낌이. 어, 느낌이 뭔지만 알면 되고 다음번에 읽으면서 점점 익숙하게만 만들면 돼요. 아까 에이치에스 코드 하면서 왜 여러분들이 이거를 먼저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 단어들이 좀 생소하니까 많이 봐가지고 익숙해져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고 많이 봐서 익숙해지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삼 장 세율 및 품목 분류, 사 장 감면환급 및 분할 납부. 지금 보면은 이것들이 전혀 관련이 좀 있는 듯 없는 듯, 어, 있는 듯 없는 듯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어. 그렇게 해가지고 총 십삼 장 보칙까지 규정이 되어 있어요. 어, 보칙까지 규정이 되어 있는데 법의 구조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법의 구조. 법은 상세, 보칙 이런 식의 구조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총칙. 총칙에는 법 전반에 걸쳐서 적용될 수 있는 공통적인 내용, 정의 같은 거 있죠. 그런 내용을 총칙에다가 어, 설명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중간 부분에는 그 상세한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관세법의 목적이 뭐냐면은, 관세법의 목적이 뭐냐면은, 관세의 부과, 징수, 수출입 통관에 적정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관세의 부과 징수, 수출입 통관을 적정하게 하는 거. 이거 두 개가 핵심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그 내용이 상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총칙 다음에는 요 내용들이 이 중간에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에는 앞에서 다 설명하지는 못했던 보충적인 내용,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상세 부분에도 분할이 됩니다. 일단 분할이 되는데 어, 세법 파트하고 물류 파트 이렇게 두 개로 분할이 돼요. 음. 세법 파트하고 간단하게 물류라고 써볼게요. 물류라고, 물류 파트라고. 음. 이 두 개가 관세법의 목적에 있는 상세한 내용이 되겠죠. 그럼 여기도 어떻게 생겼느냐? 여기도 이 구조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 구조랑. 어떻게? 총칙. 전반에 걸쳐서 그 상세한 내용에 적용되는 내용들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 상세. 절차라든지 뭐 각 뭐 보세구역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충 규정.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세하게 더 들어가 보면은 거기에도 또 요, 이런 느낌으로 이게 법의 구조가 이렇게 생겨 있다. 그쵸? 오케이. 그러면은 아, 일 장에는 총칙, 십삼 장에는 마지막에는 보칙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는 알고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중간에 상세 부분에는 아, 세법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물류 파트가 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겠죠. 음.
그 중에서 상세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상세가 어떻게 생겼냐? 세법 파트. 세법 파트, 물류 파트. 물류 파트. 자, 세법 파트는, 세법 파트는 건에 대한, 잠깐만. 이제 이 장부터 오 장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을 나눠보면은 과세 요건, 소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과와 징수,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음, 관세 조사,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아, 굳이 나눈다면 물론 이 장에는 뭐 부가징수, 그 다음에 삼 장에는 세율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크게 나눠본다면은 이렇게 요건, 그 다음에 부가징수하고 관세조사, 아, 이러한 흐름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큼직큼직하게. 물류 같은 경우에는 운송수단과 관련된 내용, 운송수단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하는 거는 어, 물품이 외국으로부터 우리나라에 올 때 어떤 운송수단을 타고 오겠죠. 배나 항공기를 타고 오겠죠. 그러면은 그 배나 항공기를 타고 와서 물건을 내려놔야 되겠죠. 네, 그 절차까지를 운송수단에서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그 물건이 내려와서 어디에 있어야 되겠죠? 그걸 이제 보세구역이라고 하죠. 음, 보세구역이라고 하죠. 그럼 보세구역은 반입하고 반출하는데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한다? 기간이 지났을 때는 매각을 하더라. 뭐 처분하는 거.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물류에 추가적으로 통관 파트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수입을 하기 위한 행정 절차와 관련된 내용이고 중요한 내용이긴 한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아, 이런 식으로 큼지막큼지막하게 한번 집에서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이번 시간에 배울 게 총칙을 한번 쓱 둘러보고, 어, 쓱 둘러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과세요건 소멸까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그 시간들도 전부 다 계속 분할해 나가면서 네, 여러분들이 쓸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은 간단하게 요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짓고 두 번째 시간부터 본론 내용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